춤과 음악의 나라 아일랜드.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통해 감정을 나누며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 온 아일랜드 사람들. 그들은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하며 삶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습니다. 세계에는 이런 아일랜드 음악의 매력에 이끌려 나이, 성별, 국가, 그리고 인종을 뛰어넘어 각자의 방식으로 아일랜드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 한국에도 말이죠. 서울 도심 속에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이태원의 한 아이리시 펍. 오가는 이들의 만남이 가득한 이곳에 다양한 악기를 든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랜드 전통음악에 쓰이는 콘서티나라는 이 악기를 연주하는 최은경이라고 합니다. 아이리시 세션은 아일랜드를 포함한 켈트 문화권 지역에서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tune을 연주하면서 전통음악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모임입니다. 세션에서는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모여 합주를 하지만 반주나 화음보다는 모두 다 함께 같은 멜로디를 반복해서 연주하며 하모니를 조금씩 만들어 나가는데요. 이런 모임이 아일랜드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 있고 한국에서도 서울 이태원을 중심으로 오랫동안 이어져 오고 있으며 연주를 못하더라도 누구든지 와서 보고 들으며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모임이라고 하겠습니다.
Chad. Uh, Chicago.
You just on vacation in Korea?
Yeah, my, my brother got married yesterday to a Korean woman.
Oh, cool. Ah.
Uh, and so I tried to find a session.
Oh, cool.
So I'm in town.
Is there much music in Chicago?
Yeah, there's a lot of sessions. A lot of sessions.
Oh, cool.
Every night you can go if you want.
Oh, really?
Yeah. Yeah. So, but I try to, when I'm traveling, I try to get to one.
각기 다른 음색을 가진 악기들이 하나, 둘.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던 이들이 하나, 둘. 같은 멜로디를 함께 연주하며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Yeah, I, I think it was great. It was a high quality session, really, really uh, talented players. And it's nice to see a session made of mostly Koreans that's, that's um, carrying the torch of Irish music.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흐르는 선율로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아일랜드의 음악. 지금 한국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이어져 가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일랜드 음악을 다채롭게 즐기고 있는 한수미라고 합니다. Irish Tune 워크샵은 아일랜드 곡들을 귀로 듣고 익히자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한 워크샵입니다. 예, 아일랜드를 직접 가면 악보를 보여주고 뭐, tune을 익히라고 하기보다는 그 tune을 연주하는 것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같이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면서 익히는 방식으로 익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배웠던 tune들이 몇 년이 지나도 잘 잊혀지지 않고 언제나 그냥 자동적으로 손에서 흘러나올 수 있게 제 몸에 배는 것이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그것을 친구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었어요.
노라.
노라 크리, 크리오나?
예, 이게 같은 이름의 같은 이름의 tune이 두 개 있는데요.
크리오나? 노라? 음.
이게 슬라이드라고도 돼 있고 jig라고도 돼 있는데 jig로 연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한 번, 한 바퀴만 연습할게요.
귀에서 귀로, 무릎에서 무릎으로. 오랜 옛날부터 음유시인들의 연주를 통해 전해 내려오던 아일랜드의 음악. 머나먼 나라 한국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멜로디를 손끝에 새겨봅니다.
아, 처음 마음은 어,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다른 친구들도 같이 해서 세션에 나가면 어, 내, 나도 이 곡을 알고 너도 이 곡을 아니까 우리 같이 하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나 혼자서만 아는 tune 같은 경우는 되게 한정된 범위인데 서로 그 tune 레퍼토리도 늘리고 같이 연주할 수 있는 어, 일종의 공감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눈으로 소통하고 귀로 교감하며 배워보는 아일랜드의 음악. 어떻게 이들의 마음에 닿게 되었을까요?
한국의 아일랜드 제주섬에 또 다른 방식으로 아일랜드 음악을 배워나가는 모임이 열렸습니다.
하는데 영국 옆에 나란히 있는 섬이 있어요. 우리나라 남한만한 섬이 하나 있어요. 그게 아일랜드거든요. 근데 그냥 아일랜드 사람들은 악보도 적지 않고 그냥 누구나 그냥 입에서 어, 아일랜드 사람들은 우리나라 국악이 예전에 전수되듯이 이렇게 어, 그 사람들의 생활 속에서 그냥 귀로 듣고 입으로 전하고 이렇게 배우는 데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그대로 갖다 배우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워온 음악 과정처럼 녹여서 어, 교습을 하고, 특히 저희가 또 신경 쓰는 일이 이 많이 알리고 사람들하고 공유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공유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아일랜드가 포함된 켈틱 지역의 음악의 민속 음악을 딱 들으면 굉장히 친근하거든요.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 들어가 보면 어, 일단 역사적으로는 아일랜드가 우리처럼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어, 어떤 지배를 받았던 것처럼 영국의 지배를 정말 우리보다 훨씬 오랫동안 받았고, 그 지배가 끝나자마자 일 차 세계대전 후에 아일랜드가 독립하는 과정에서 아일랜드 남북전쟁을 겪었고, 우리한테도 한민족한테도 내재돼 있는 어떤 그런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지구 반대쪽 거의 끝에 있는 곳이지만 우리하고 통하는 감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노래를 조금만 우리식으로 살짝 바꿔 불면 거의 우리 국악 같은 느낌이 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그 사람들의 음악을 굉장히 쉽게 접하고 그다음에 쉽게 우리 것으로 만들고 또 우리 것을 거꾸로 그 사람들한테도 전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매칭이 아주 잘 되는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항쟁과 분단, 하나의 역사를 가진 멀리 있지만 우리와도 너무나 닮은 나라 아일랜드. 그들의 노래가 그런 아픔 속에서 피어난 이야기이기에 우리들의 마음이 끌리는 건 아닐까요? 서울 신도림 광장을 가득 메운 초록빛 물결. 아일랜드의 가장 큰 국경일 성 패트리스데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This is the Saint Patrick's Day Festival, where we showcase Irish culture to uh, a very large Korean audience. Um, here um, is celebrated on March seventeenth. It's a, it's a wonderful event. Um, we have Irish dancing, Irish language, um, and we're showcasing all aspects of Ireland here today.
Happy Saint Patrick's Day! Happy Saint
이국적인 분위기 속 여유를 즐기는 그들의 시선 끝엔 아일랜드 문화의 꽃, 아이리시 댄스를 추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이리시 댄스팀 태풍은요, 십 년 넘게 지금 유지되고 있는 어, 댄스 모임이고요. 동호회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춤을 추는 친구들끼리 서로 번갈아 가면서 가르치고 이렇게 정말 즐기면서 하고 있는 팀입니다. 어, 아일랜드 춤 추면서 여러 가지 문화를 좀 많이 배우게 됐는데 어, 그냥 즐기는 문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남한테 보여주는 것보다는 그냥 어, 어떤 장소든 어떤 곳이든 음악이 있으면 춤추고 즐겁게 그 시간을 함께 보내는 이런 문화를 너무 어, 보게 되니까 너무 좋아서 저도 이제 같이 하게 됐고요.
언제 어디서든 음악만 있다면 즐길 수 있는 아이리시 댄스. 그 중에서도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셋 댄스를 알려주기 위해 일본에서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で、えーセットダンスはアイルランドだけではなくて、ヨーロッパとかアメリカとかオーストラリアとかいろんな国で今楽しまれていて、えっと、ケイリーというあのダンスパーティーがあって、そこに行くともう何百人というあのダンサーがたくさん踊っていて、えーセットダンスの楽しみは、えーと、一人で踊るだけじゃなくてパートナーと一緒に踊ったり、あとはそのセットってはちにんのセットで踊る、そのいろんな人と踊れる楽しさ、曲のバリエーションとかステップのバリエーションとか、一緒に踊ることが一番楽しいです。
발과 시선을 맞추며 한 동작 한 동작 배워보고 악기가 아닌 몸으로 아일랜드의 음악을 느끼며 함께 춤을 추는 즐거움을 알아갑니다.
소중한 시간을 이대로 마무리하기 아쉬워 마로니에 공원 한켠에 자리를 잡고 세션을 시작합니다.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들의 방식으로 연주하며 춤추는 사람들.
み、みんなすごいこうダンスがこう好きそうというか、なんかこう真摯に学ぶ姿と、なんかこう楽しんで踊る姿がすごい嬉しくて、会ったこともなくて喋ったこともない人とダンスを通じて一緒に笑い合えるっていう空間が僕はすごい好きで、 <laughs> なんて言うんだろう、本当にダンス好きなんだなって、アイリ、アイルランドの音楽が好きなんだなっていうのが伝わってきて、仲良くなれたし、すごい楽しかったです。幸せでした。
아일랜드 음악을 함께 연주하고 춤을 추며 하나가 된 한국과 일본. 어쩌면 아일랜드의 음악엔 즐거움 그 이상의 힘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대를 가득 채운 탭소리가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이곳에서 또 다른 아이리시 댄스 공연이 펼쳐집니다.
네, 저는 버튼 아코디언으로 아일랜드 음악을 연주하고 어, 또 아이리시 댄스를 추는 강예니라고 합니다. 아, 아이리시 댄스는 사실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굉장히 격렬합니다. 근데 격렬한 와중에 어, 동작 자체는 되게 저는 절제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신이 나면서도 뭔가 과하게 표출하지 않는 게 저한테는 되게 굉장히 매력으로 다가왔고 또 다 같이 흥겹게 즐길 수 있고 그런 면이 저한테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의 전통 음악이라는 것이 사실은 모두 춤곡이고 그렇기 때문에 음악과 춤이 별개라고 생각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굉장히 같이 하면서 어, 음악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춤도 더 어, 잘 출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리듬에 대한 어떤 이해가 없으면 약간 춤이 좀 겉돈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근데 뭔가 음악을 알고 추면 좀 더 확실히 녹아드는 것 같아요. 두 가지를 다 함으로 인해서.
춤과 음악, 그리고 관객들의 호응이 어우러져 완성되는 아이리시 댄스 공연은 소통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취미를 넘어 대중들에게 아일랜드 음악을 전하기까지. 이들에게 있어 아일랜드 음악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 음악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함께 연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국적과 나이와 성별 상관없이 이제 아일랜드 음악을 즐기는 친구들은 모두 함께 친구가 될 수 있고, 네, 그걸로 인해서 이제 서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아주 먼 나라인 아일랜드 음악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일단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자체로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뭐 아주 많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같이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이제 즐겁고.
Uh, for me, playing Irish music in Korea is a really important part of my life here. Uh, in the future, I hope to continue playing uh, lots of music here with my friends, and I really hope that Irish music in Korea grows to be a much
이곳 대한민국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아일랜드 음악을 즐기고 소통하는 사람들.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